의뢰인의 행복만 생각합니다. 법률 문제로 고민에 빠지신 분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여 현명한 선택을 하도록 도와드리는 소송 가이드입니다. 얼마 전에 재벌가 이혼 소송에서 특유재산은 분할 대상이 아니라는 판결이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특유재산은 상속증여 등 선대가 물려준 자산으로 형성되는 등 부부가 혼인 전이나 혼인 중 획득한 개인 명의의 고유재산입니다. 이는 부부가 협력해 이룬 재산이 아니어서 통상적으로 재산분할 대상에 포함하지 않습니다. 재벌가 이혼 소송에서 재판부는 주식을 특유재산으로 보고 재산분할 대상에서 제외했습니다. 재판부는 주식 형성과 유지, 가치 상승에 실질적으로 기여했다고 보기 어렵다며 제외 입장을 확인했습니다. 이처럼 특유재산은 재산분할 대상이 되지 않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하지만 대법원은 상대 배우자가 그 재산의 가치를 유지하고 증식하고 향상시킨 데 기여한 바가 있다고 인정된다면 그 역시 분할 대상 재산이 될 수도 있다고 판결한 바가 있습니다. 따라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부부 공동재산으로서 분할 대상 재산이 될 수 있는 자산을 꼼꼼히 챙겨야 분쟁의 장기화를 막을 수 있고 적정한 수준의 재산을 분할받을 수 있습니다. 특유재산을 포함한 재산분할의 기여도는 재산 취득 경위, 유지 과정, 재산의 가치 향상을 위한 구체적 노력 등에 더해 혼인기간, 가족관계, 경제활동 정도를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정하게 됩니다. 살림과 육아에 전념한 전업주부라도 가사노동으로 인한 재산 기여도가 인정되는 것은 당연합니다. 간혹 재산분할을 피하기 위해 재산을 은닉하는 경우도 종종 볼 수 있는데 재산 은닉은 형사처벌을 받을 수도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실제로 법원은 배우자에게 재산이 넘어갈 것을 우려하고 미리 부동산을 처분한 사건에서 징역 8개월의 실형을 선고했습니다. 이혼 소송을 벌이던 아내에게 재산을 분할해주지 않기 위해 악의적으로 재산을 처분한 것으로 보고 이 같은 판결을 내린 것입니다. 배우자의 재산 은닉을 피하기 위해서는 전문가의 조력을 얻어 정확한 재산 규모를 파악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소송을 시작하면 직권 또는 신청에 의해 당사자 명의의 재산 조회나 추적이 가능하므로 해당 증거 방법을 적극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배우자가 이혼 소송 중에 자기 명의의 재산을 처분해버릴 수도 있으므로 채권의 종류에 따라 재산에 대한 가압류나 가처분 신청도 신중히 고려해야 합니다. 재산분할은 이해관계가 첨예한 만큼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면밀하게 대응하는 것이 중요하니 참고하세요.
소송가이드는 법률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에 관해 상세히 설명을 드리고 그 해결책에 관하여 근거 법령 및 관련 법령을 제시하는 길잡이를 해드립니다. 항상 노력하는 자세로 의뢰인의 이익을 최우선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소송에 대한 자세한 상담을 원하신다면 변호사 상담 신청을 누르시고 더 많은 정보를 보고 싶으시다면 소송가이드 카페를 방문하시면 됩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꼭 승소할게요.